자, 우리 경남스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경남스틸이요, 이렇게 마이너스 한 십삼 퍼센트가량의 이런 주가 급락세를 지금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경남스틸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이제 홍준표 관련주를 엮이면서 자, 지금 정치 테마주로서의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최근에 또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종목인데요. 자, 지금 이 정치 테마주로서 계속 뭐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자, 이런 엄청나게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정치 테마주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좀 알고 이제 분석을 해봐야 여러분들이 경남스틸 제대로 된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러면 이 경남스틸이라는 종목 지금처럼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여러분들 어, 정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경남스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지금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급락 나오고 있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이거 여러분들 개미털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지금 이 홍준표 전 시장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게 바로 이제 조기 대선 전에 여러분들 정치 테마주들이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서 이제 세력들이 또 exit를 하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 exit를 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 세력들이 exit를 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조기 대선이 여러분들 유월 삼일로 딱 이제 결정이 났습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요, 이제 조기 대선 이제 거의 한 일주일 정도 전까지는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자, 이제 조기 대선 직전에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을 모두 다 털고 나가는, 자, 이런 exit를 보여주긴 하지만, 아직까지 여러분들 조기 대선까지 시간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주가를 아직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과 시간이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모두 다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좀 많이 올라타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눌림목은 좀 나왔다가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이 딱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까? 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주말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요 사월 십구일 영상이죠. 자, 제가 요때 당시에 정치 테마주 상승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조만간 전고점 돌파하러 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었죠? 자, 지금 요 앞에 있는 이 뭐야 그 매물대를 확실하게 돌파하는 거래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한 번쯤 눌림목은 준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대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냐면 우선 여기에서 이제 쌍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은 좀 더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쌍봉이 만들어지는 경우에는요, 단기적인 고점이다라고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거든요. 자, 과거에 여러분들 휴마시스 같은 이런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요 라인에서 이렇게 고점이 한번 딱 만들어졌을 때 쌍봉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근데 보시게 되면은 요 뒤쪽에서 또다시 이 쌍봉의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어요. 이거는 두 가지의 패턴으로 나뉘는 건데, 아직 주가가 올라갈 모멘텀이 있을 때와 없을 때로 나뉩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있는 경우에는요, 쌍봉을 만든다라고 할지라도 그 다음에 저점을 만들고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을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쌍봉을 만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조기 대선이라는 모멘텀이 시장에서 사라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쌍봉을 만들고 이 뒤쪽에서 저점을 만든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주가가 좀 더 떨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휴마시스 같은 경우가 여기서 쌍봉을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요 고점 대비해서 요 앞에는 전저점 라인까지 주가가 빠진 다음에 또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럼 지금 여러분들 경남스틸 같은 경우도 요 앞에는 전저점 라인까지는 빠질 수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그럼 그 다음에 내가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또 매매를 이끌어 나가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경남스틸이라는 종목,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이 어느 구간에서 이제 잡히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좀 노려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경남스틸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경남스틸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경남스틸에 대한 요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라는 버튼을 눌러보시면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딱 이렇게 뜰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경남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경남스틸에 대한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급락이 나와도 여러분들께서 이거 확실하게 대응하셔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경남스틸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좀 상당히 커져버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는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경남스틸 이 종목도 같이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자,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그래도 확실하게 돌파가 되고 있는 모습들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시장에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을 때는요, 당연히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그만큼 시장에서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을 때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걸 캐치를 하고요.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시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좀 쉽지만은 않거든요. 하지만 이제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날짜 여러분들 사월 이십일일 이렇게 보이실 건데요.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매일마다 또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는 걸 살펴보시면은, 자, 이렇게 사월 이십일일 오늘 날짜로 제가 요 컴퍼니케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컴퍼니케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될 텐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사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이 종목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서는 아침마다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또 수익을 올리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매일마다 좀 잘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요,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또 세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열한 시 이십육 분에 또 이지영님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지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여러분들 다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일마다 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자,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